안녕하세요, 전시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좀 빡센 거를 할 건데 새로 나온 캐릭터 포페아로 유제품 공장 하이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이 진짜 빡세거든요. 이게 진짜 10번 하면 한 번 깰까 말까 한 정도? 네, 그 정도인데 스킬 조합법 알려드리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노래 올릴게요. 먹을 게 없네. 속바퀴 먹고 장갑, 성경책 나왔네요. 성경책 먹어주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성경책을 제일 빨리 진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애들이 끊임없이 계속 많이 나오는 맵에다가 또 애들이 세기 때문에 시금치 먹어줘야 돼요. 성경책, 쿨타임 책 먹어주고. 저 해파리 나올 때는 갇혀있지 말고 맞더라도 그냥 빨리 빠져나와주는 게 좋아요. 성경책이 빨리 나와주면 좋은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줘야겠다, 차서. 오케이. 반지 먹어주고 성수 먹고. 그러면 이제 백세랑 쉴드. 이 맵에서 제일 중요한 게 쉴드를 먹어줘야 돼요. 쉴드 안 먹으면 나중에 못 버텨요, 진짜로. 백세 나왔네. 촛대가 오른쪽 하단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건 안 먹어요. 그 다음에 노래 지금 레벨 8 됐죠. 바로 진화됩니다. 지금 4분 44초인데 뭐야, 성수가 왜 올라갔어? 아, 나왔다. 쉴드 먹어줍니다. 쉴드 있어야 돼요. 이 새끼 바로 제낄게요, 그냥. 먹고. 오케이, 상자 먹고. 어? 뭐야, 왜 이래? 아, 미친. 아, 나 바본가 봐. 해골이 없네? <laughs> 두개골이 없으니까 진화가 안 되지. 미안합니다. 저 해골 있는 줄 알았어요. 당연히 먹은 줄 알았어. 그러면 이제 패시브가 해골이 하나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해골 먹고 꽉 차면 여기 날개를 먼저 먹습니다. 날개 쪽으로 내려갈게요. 미리.
여기 있죠? 날개? 여기서 해골 하나 먹고 날개 먹을게요. <laughs> 아, 나 해골 당연히 먹은 줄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쩐지 진화가 안 되더라. 아, 참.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있는 노란색 동그라미 저거는 안 밟는 게 좋아요. 저 트랩이라 네, 함정입니다. 와씨, 초록사신 나왔다. 안돼. 아, 개무서워. 나 오지마. 으아. 오. 아, 10분 지나기 전에 진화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10분 지나버리겠네요. 하하, 이런. 아, 대신 저 지금 나와있는 상자들은 10분 전에 나온 상자들이기 때문에 진화되는 거, 오케이. 아, 해골 나왔다. 진화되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됐죠? 노래 마력의 결정체로 진화했고, 이제 날개 먹을게요. 날개 먹고 바로 암호로 달릴게요. 암호로 갑니다. 좀 이따가 흑곰이 나오는데 걔 개빡세거든요. 걔 나오기 전에 한 진화 2개 정도는 해놨어야 됐는데 지금 잘 못 컸어요, 캐릭터. 지금 운이 조금 안 따라주네요. 성경책이 벌써 진화가 됐어야 되는데. 어디쯤 왔니? 거의 다 왔어요. 아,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한다. 제 노랭이들, 칼든 새끼들 얘네도 무섭고. 이거 다음이 이제 흑곰인데, 아, 여기 암호 있죠? 암호 먹어주고, 그 다음에 저 자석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여기 날개를 먼저 먹은 이유가 있어요. 이동속도 때문에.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성경책 진화가 너무 아쉽다. 됐어야 됐는데 좀 비벼야겠다. 비벼가지고 레벨업 좀 하고 갈게요. 자석이 없으니까 먹기가 너무 어렵네. 시금치. 흑곰 나오기 전에 빨리 빨리. 나왔다, 흑곰. 돌골렘인가? 이제 보니까. 저는 그냥 흑곰이라 부르거든요. 이거 봐, 애들 밀리잖아. 와, 와, 죽겠다 죽겠다. 성경책 제발 안돼. 잠깐만. 성경책, 성경책.
미친. 진짜 안 도와주네 오늘. 아, 성경책 나왔다. 한 번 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월계수 그 다음에 날개 하나 더 찍을까? 속도, 아니 투사 속도. 그 다음에 월계수, 쿨타임, 성수, 성수, 쿨타임, 갑옷, 그 다음에 속도, 성수, 감각. 오케이, 됐어. 쌍세 진화했네요. 쌍세 진화했고. 버팅겨 버팅겨. 아, 그 다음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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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속박기, 갑옷. 저 스키 타고 오는 애들, 쟤네 조심해야 돼. 돼지관드? 아니, 아니, 아니. 번개가 나와줘야 되는데. 빨리 자석 먹으러 가야 돼요. 비키세요. 저 자석 먹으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와주세요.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아, 돌골렘 이 새끼들 잘 죽지도 않아. 자석 어딨어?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번개 반지 나왔죠? 먹었어요. 이렇게 하면 스킬 다 완성됐어요. 이제 저거 먹으러 갑니다. 자석. 와, 나왔다. 안돼 안돼 안돼. 좀만 더 버텨. 성수 진화해야 돼. 성수. 성수 진화하면 괜찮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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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디야? 좀만 더. 쉴드를 먹는 이유가 다 있어요. 보이시죠? 가면서 처음 맞을 때 대비해서 먹는 거예요, 쉴드. 어디야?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저기 있다. 자석 먹고 오브. 자석 먹고, 예, 따라오던 보스 죽었죠. 상자 먹고 바로 성수 진화하고. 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성경책부터 진화했네.
자, 이제는 저 촛대 먹으러 갈게요. 번개반지, 그 다음에 오브. 무섭다, 무서워, 얘들아. 어디쯤 왔니? 아직도 한참 가야 되네. 이제 빡세져요, 이제. 점점 큰 애들 나오죠. 이제 오른쪽으로 가자. 이제 쭉쭉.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잠깐, 잠깐. 너무 많이 맞았어. 오케이, 번개 반지까지 진화했고요. 야, 이거 잠깐 쉬어갈게요. 미친. 계속 달리다가 죽겠다, 이거. 제가 너무 신나게 달리다가 얘 너무 많이 쳐맞아가지고 조금 천천히 달릴게요. 저기 있죠? 찾았어, 찾았어. 저기 위에 촛대. 네, 촛대까지 먹으면 이제 다 먹었어요. 맵에 있는 거. 네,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즐기면 돼요. 이제 맵에 있는 거 다 먹어줬고, 이렇게 깨는 겁니다. 이렇게. 아, 성수진화를 이제 하네. 아. 오케이. 파이어. 이히. 뭐 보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빡세요, 이 맵. 생각보다. 한번 해보세요.
이제 끝났어요? 네. 놀면 돼요 이제. 지금 이 맵이 얼마나 빡센지를 보여주는 킬수를 보면 지금 25분인데 37,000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만큼 빡셉니다. 네. 그래서 이 맵에서의 포인트가 뭐냐, 쉴드는 꼭 먹어야 하고 최대한 진화를 빨리 해줘야 된다는 거. 진화 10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레벨을 빨리 올려서 진화를 해주시는 게 좋고, 예, 그 중에 성경책을 저는 제일 추천을 드립니다. 성경책 빨리 진화하면 좋고, 노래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뭐 빨리 진화하면은 뭐 도움이야 되겠지만 저는 오늘 노래를 제일 먼저 진화를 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쌍새 빨리 진화해주면 좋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6개 이렇게 채우시고, 날개 먼저 먹고, 이속이 빠르면 빨리 달릴 수 있으니까 날개 먼저 먹고, 갑옷 먹고, 자석 먹고, 마지막에 촛대 먹는 순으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이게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와, 애들 밀려오는 거 보세요. 예. 시원시원하죠. 와, 중간에 성수 깔리고 막 동글뱅이 막 땡글뱅글 막 올라오니까 진짜 빠져 들어갈 것 같아. 이 새끼들 봐. 기어 들어오는 거 봐. 대박. 와, 밀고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걸 뚫고 들어오네. 자, 이렇게 끝났네요. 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포페아 캐릭터로 공장에서 하이퍼 모드로 클리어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스킬 조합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